한 통씩 나눠드립니다. 아무튼 다 뒤에서 받아가시고요. 네, 이번에 홍보하시는 데 맛있어요. 네,
오늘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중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제는 왜 그러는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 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
박수 한번 주세요. 아따, 꼬라지 더럽네. 나 뒤질까봐 막 꺼부네. 아, 조금 더 해도 안 뒤져. 예. 알았지? 우리 차고 팔선이 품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다시 나갑니다. 또 힘들어 죽겠네. 또 나가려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제는 왜 그러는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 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원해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던 말던 너는 열심히 하란다. 알았지? 어? 아, 화장실 갔어? 알았어. 아까 이걸 치고 싶어 하더라고. 한번 시킬라 했지. 대신 네가 해요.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나도야 따라가지 나도 아무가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다 돌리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가자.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소 놀다 갔소 저 달이 떴다 지도록 놀다 갔소.
자, 우리 아버지 건강하시고 복 받으세요. 신나게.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너 말 못 오냐? 응? 이제 수화로 통하네. 말을 못 옮게. 날이 더워서 목소리가 안 나온다는 우리 백수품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났네.
아따.
문경 세제는 외국인가 부부야 부부부가 눈물이 녹나.
자, 우리 형님들 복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이거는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청천
다 준 거 맞아, 형님? 19일 못 와서 그러지. 19일 날 어디 갔었어? 응? 놀러 갔었다고? 경포대로? 해운대가 아니고 나는 해운대에 있었는데 서로 엇갈렸네. <laughs> 예, 이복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아쉽게 잘 찍네. 이제 오늘은 인사해서 thank you 해드렸어? 얼른 해드리고 와. Thank you 했어? 안 했지. 이 새끼 입만 뻐끄러면 거짓말 이 새가. Thank you라고. Thank you. Thank you. 야야야야야야야야 이 새끼야. Thank you만 하란 말이야. Thank you. 놀랜단 말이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어떡하 가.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얼른 복 좀 누려. 다 네 편이야. <laughs> 네가 알아서요. 눈치 보지 말고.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백수야, 눈치 보지 말고 네가 알아. 지금은 네 시간이야, 20세야. 네가 대장이지. 딴 것들 말 듣지 마. 네가 대장이란 말이야, 네가.
부부가 눈물이 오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좀 더 힘써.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백수야, 조금 더 힘써, 힘써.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Thank you 했어? 어? 어, thank you 했어? 확실해? 응, 알았어. 야, 두 군데만 더 들어가 공연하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어 놀다가 갔어 저 달이 떴다 지도록 놀다가 갔어.
오케이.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네. 자, 이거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복 터졌네, 복 터졌어. 신경 쓰지 마. 엿도 안 먹으면 싫으면 신경 쓰고 있어. 여기다 눈독 들이지 마. 큰 절로 인사 올려. 얼른. 그럼. 욕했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새벽 4시에 만들어서 그렇게 이해해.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나는 왜 그런가 그랬네.
아리랑
그쪽에 마음에 들어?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쓰리.
와, 에? 예, 독단지 고모, 이 고모님이시리야. 근데 알고 들어갔어? 이 새끼 눈썰미가 겁나게 좋네. 나는 몰랐는데 여태. Thank you 한번 해드려, 그도. Thank you 해, 이게 이 새끼야. 여기서 말고 돈 준 사람한테 해야지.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어 갔어 저 달이 떨어지도록 놀다가 갔어.
봤어, 봤어. 나도 봤어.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laughs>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에이, 나 안 해. 나 안 해. 너 혼자 해. 아, 좋다 말았네. 이런 씹새가. 내가 마이크 잡고 내가 노는데 돈은 저쪽으로 가네, 이 씹새가. 아우, 나 미치겠네. 내가 같이 해주는데 같이 해준 사람 물러보네. 됐어, 이 새끼. 엎드려 절박히지. 백수야. 아리아리고 지랄이고 백수야. 근데 여기도 신갈에서 여기까지 왔잖아. 너 보려고. 어? 지팡이 집어 던지고 활발하게 걸어다니시라고 복 한번 드려. 그럼 신갈에서 많이 장마다. 응? 이 복을 받아야 좀 괜찮지야. <laughs> 신나게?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도 아미타불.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왜? 씨, 몇 개냐? 네 개씩이나 줬어? 왜 집어 던지고 나 이거 하나 바꿔줘. 시퍼렇게 먹는 걸로. 바꿔줘! 나 못 믿어? 눈치 보지 말고 그냥 꺼내. 그러지, 그러지. 백수야, 됐지? 꼬라지 내지 마, 씹새야. 내가 다 알아서 하잖아. 큰절로 인사 한번 해. 아, 그럼, 아니, 인사해야지, 인사, 이 새끼야. 그리고 여기서 바꿔 있잖아. Thank you 한번 해줘. 그렇지, 그렇지. 우리 아버지, 하나 바꿔줘. 어? 그러지, 뭐, 참. 그도 사단장 출신이 그거 하나 안 바꿔주겠어. 고마워요. 예, 백수야. 예. 야! 야! 큰 절로 인사 한번 해. 10,000원 지금 바꿨잖아, 이 씹새야. 어이, 돈을 바꿔줘도 지랄이요. 이거 하나 바꿔줘. 돈이 없어? 돈 없으면 집에 있지 뭐로 나왔어. 10,000원짜리 달라고 지랄. 누가 1,000원짜리 바꿔 달냐? 10,000원짜리를 줘봐. 이거 가져가고 1,000원짜리. 그러면 계산이 딱 맞지. 야, 줄라고 내가 가져가겠어 지랄이고. 인사해, 인사. 큰절로. 큰절로에 20세야. 아, 물 놓고 오면 되지. 하나 더 바꿔야 하네. 이거 누가 하나 바꿔주시오. 인간적으로. 없어? 아유, 언제 오셨어? 비누 사러? 공주, 나 이거 하나 바꿔줘. 아, 씨발, 이거 10,000원짜리 줘, 그냥. 50,000원짜리 안 줘도 돼. 이거 바꿔줘, 하나. 가져가. 그러면 계산. 짜는 거. 아, 약하고. 또. 두 개. 야, 진생 베리크림 두 개. 백수야, 됐지. 새끼야, 1,000원짜리 4개가 40,000원이 들어왔잖아. 어? 다시 한번 큰 절로 인사해. 결혼 두 번 하는 게 아니잖아. 한 번 더 해. <laughs> 자, 아니요. 우리 어머니들이요. 어? 큰 누님 드리려고. 응.
자, 이제 장구 들여놓고 가을 장구 하게. 백수야, 이 정도면 되지. 너무 욕심 부리지 말어. 날도 덥고 하니까. 야, 우리, 야, 여기 왔다. 야, 북 한번 쳐. 북 한번 쳐.
또 돈다 우야 우야 눈물이 돈다.
살 빠지라고. 살 좀 빼. 이거 받고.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그래야 남자가 생겨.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맞네.
청천 하늘
잘했네, 잘했어. 야, 여기 thank you 한번 해드려. 남자 하나 생기라고. 네가 해, 네가 이 새끼야. 누구 여자 보고 오라 그래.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음악 켜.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엔 잔별도 많고 원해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자, 방에 놓고. 백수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가자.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어 놀다가 갔어
저 달이 떡가지도록 놀다가 갔소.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맙습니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가자. 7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자, 이어서 초대 가수 변진이 나옵니다.
세제 맹고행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
백지. 너 다 준 거 아니야, 이 새끼야. 4만원 거슬러 드려야지. 아우, 이 새끼 웃기는 새끼. 욕심도 존나게 많아. 4만원 줘? 백수야, 너 다 준 게 아니고 역값 10,000원 딱 받고 4만원 거슬러 드려. 좋다 말았잖아, 이 새끼야. 미리 흥분하지 마, 그게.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Thank you 한번 해드리고. 그렇지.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가자.
아라리가 났네.
7번. 예, 고맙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어, 놀다
갔어
저 달이 떠다지도록 놀다 갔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그렇지. 자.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쉬어, 쉬어, 쉬어. 야, 야, 거시기 줘. 이거. 부채다 방을 뭐 달리야, 이거. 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7번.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맙습니다.
세제가 맹고행가
거부야, 구부구부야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백수야, 관객을 보고 해야지. 이렇게 관객 그러지.
아리랑
가자. 출발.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소 놀다가 저 달이 떠까지도록 놀다가
아버지 약 먹어요. 갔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이렇게 좋아할까? 이렇게 좋아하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계는 행복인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이로구나. 가자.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자, 종이만 팔고 공연하자.
아리랑
뭘 갖고 그래? 지팽이 와서 돈 주고 사가라죠. 이거 돈 주고 사가라지 20세야. 나한테 있으면 내 거지. 어? 에? 에? 응. 에? 아, 이것은